제가 제법 렌조 피아노의 작품을 보았거든요. 그런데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이 2021년에 개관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당장 보러 가겠다고 맘먹었습니다. 그런데 완전한 신축은 아니었고 메이컴파니 백화점을 운영되었던 Saban Building을 리노베이션 한 것이었습니다. 이 빌딩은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에서 전시 공간으로 한동안 사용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관심이 있었던 것은 바로 이 Sphere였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고 이 위를 꼭 올라가 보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밖에서 보는 것보다 올라오니 좀 감동은 덜했습니다. 아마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 본관의 전시가 좀 시원찮아서 더 그렇게 느끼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다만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이 Sphere 내부의 극장 사진을 찾아보니 내부가 멋지더라고요. 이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을 소개하는 저는 여러분과 함께 건축의 길을 가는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은 미국 서부에 있는 로스앤젤레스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구글 지도에 제가 답사한 곳을 저장해 놓는데 로스앤젤레스도 정말 많이 돌아다녔네요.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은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기 보이는 것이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의 Sphere입니다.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은 의외로 핫한 곳입니다. 우선 로스앤젤레스 미술관 중 가장 훌륭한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이 바로 옆에 있고요. 이 길 건너편에 패터슨 자동차 박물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여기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 지하 주차장에 했습니다. 바로 여기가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 본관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쪽이 정문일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이 뒤쪽에 정문이 있습니다. 이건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 쪽에서 바라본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 Sphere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옆에서 보면서 정말 기대가 많았다니까요. 이쪽 역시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 야외 정원에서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 Sphere를 바라본 곳입니다. 저는 당연히 저 Sphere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 저 위에 테라스 공간도 올라갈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답사를 간 날 의외로 날씨가 좋지 않아서 사진도 좀 나오지 않았습니다. LA는 10일 중에 하루 정도만 날씨가 안 좋은데 이날이 그런 날이었습니다. 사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이랑 같은 날에 여기를 답사해야 했는데 일정이 좀 이상하게 꼬여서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이랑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 답사를 다른 날에 하게 되었네요. 솔직히 사전 답사 준비를 안 해서 Sphere 주변에 왜 이렇게 외부 계단이 많은가 했습니다. Sphere가 극장인 줄 몰랐거든요. 그럼 당연히 피난을 위해서 계단이 많이 필요하지요.
또한 Sphere 구조가 굉장히 독특하더라고요. 이렇게 거대한 구체를 댐퍼로 받치고 있더라고요. 이런 댐퍼 구조 역시 다리를 만들 때 사용하는 구조 기술인데, 퐁피두 센터의 현수 구조를 응용한 것이 떠오르더라고요. 어쩌면 피아노는 다리 구조에서 건축의 영감을 많이 찾았나 봅니다. 이 거대한 댐퍼 구조로 육중한 Sphere 구조를 아주 가볍게 받아내어서 이렇게 아래에 넓은 광장을 만들었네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아주 간단해 보이는데 이렇게 만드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왕 만들 거면 좀 더 근사하게 여기 광장을 디자인했다면 더 좋았을 텐데요. 그냥 시멘트 바닥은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Sphere는 2층에서 Sphere의 대형 극장인 데이비드 게펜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브릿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브릿지도 한번 건너가 보고 싶었는데 <laughs> 그건 허락되지 않더라고요. 저기 보이는 곳이 바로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 정문 출입구입니다. 자, 이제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 내부를 들어가 볼까요? 그런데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 본관은 생각보다 전시 내용이 좀 모해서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하지만 Sphere도 돌비 패밀리 테라스밖에 못 봐서 보여드릴 게 많지는 않네요. 여기가 아까 전 보여드렸던 정문의 내부입니다. 이 당시만 해도 아직 해외를 갈 때 백신 접종 확인서와 PCR 검사가 필요했을 때거든요. 그래서 관광객이 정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관광객이 엄청 많이 찾아올 줄 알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놓았더라고요. 여기 답사를 가서는 renovation이었다는 것을 바로 알았는데 높은 층고 때문에 처음부터 전시장인 줄 알았습니다. 전시장은 헐리우드 영화의 역사를 보여주기 위해서 다양한 전시 방법을 사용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영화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낯선 전시물이 좀 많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시장은 대부분 패스하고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 공간들을 위주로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여기에 수직 동선인데 여기는 원래 백화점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보니 이 에스컬레이터에서 백화점 냄새가 나네요. 그렇죠? 물론 우리나라처럼 평면의 중심에 에스컬레이터가 있지는 않은데 미국의 오래된 백화점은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한쪽에 몰려있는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여기가 2층의 데이비드 게펜 극장으로 들어가는 출입구입니다. 이쪽 브릿지를 건너가 보고 싶었는데 여기는 잠겨 있더라고요. 2층 전시장이 아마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의 가장 큰 자랑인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는 1층과 달리 영화 관련 실제 전시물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특히 2층 전시장에서 가장 볼만한 공간은 아카데미상 역사를 전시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여기 전시된 오스카상이 진짜 수여되었던 오스카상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스카상을 실제로 보니 기분이 좀 묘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 헐리우드 영화에서 실제로 배우들이 입었던 의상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장 탐났던 것은 미드소마의 엔딩에 나오는 그 꽃옷이네요. 이렇게 보면 근사한데 <laughs> 미드소마 내용을 생각하면 욱? 3층은 영화 기술에 대한 전시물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영화 탄생 이전의 다양한 촬영기구와 상영기구 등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또 최근 SF 영화와 이런 애니메이션에서 활용된 피규어 같은 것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3층에서 4층으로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에는 <laughs> 많이 보았던 친구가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어렸을 때 조스 영화를 보았을 때 그 크기에 압도되었었는데 이 조스의 모형이 실제 크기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네요. 생각보다 압도적으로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거든요. <laughs> 그냥 상어 한 마리 정도? 4층에는 아시아인한테 매우 익숙한 캐릭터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더라고요. 바로 미야자키 하야오 전시관인데 들어가 보지는 않았습니다. 한국에서도 이 비슷한 전시를 봤는데 생각보다 별로였거든요. 또 미야자키 하야오 작품은 다 알거든요. 이제 Sphere 꼭대기에 있는 돌비 패밀리 테라스를 가볼까요? 여기가 돌비 패밀리 테라스로 가는 스카이웨이가 있는 층입니다. 여기서 보니 <laughs> 역시 조스가 더 장난감처럼 느껴지네요. 여기가 바로 스카이웨이입니다. 생각보다 무섭지도 않아서 좀 감동이 덜했다고 할까요? 여기를 돌비 패밀리 테라스라고 하는 이유가 있겠지요. 아마 음향적인 무슨 특별한 장치가 있는 게 아닐까 싶네요. 이제 스카이웨이를 지나서 돌비 패밀리 테라스로 나갑니다. 여기도 이제 막 코로나 엔데믹이 다가왔기에 무슨 특별한 공간적인 배려나 이런 것은 없고 그냥 편하게 쉬라고 의자만 가져다 놓았습니다. 아, 여기는 편편하지 않고 저 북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1500여 개의 유리 패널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글쎄요, 무슨 특별한 음향장치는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가볍게 이 큰 구조를 만드는 것도 어려운 기술이긴 하겠지만요. 여기가 북쪽으로 살짝 경사가 되어 있어서 사실 걸어 다닐 때 좀 불안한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살짝 경사가 되어 있어서 그런지 여기에서 보이는 풍광이 좀 더 몰입감이 생긴다고 해야 할까요? 하지만 날씨가 안 좋아서 멀리까지 보이지 않아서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동영상을 찍을 때 조금 후달렸습니다.
생각보다 별게 없지요? 그래서 아래에서 봤을 때보다 여기 올라오니까 실망하게 되더라고요. 날씨가 더 좋으면 이 구체가 빛이 날까요? 글쎄요. 지금 봐서는 그냥 훤한 공간이란 것 밖에는 더 큰 감흥이 생기지를 않을 것 같네요. 원래 이런 의도로 피아노가 디자인한 것은 아니겠죠? 저는 좀 더 화려한 이 공간을 원했는데 그렇지 않아서 좀 실망이었습니다. 차라리 석양이 질 때나 밤에 올라갈 걸 그랬습니다. 여기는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 야외 조각 정원에서 바라본 곳입니다. 여기서 이 시간에 바라보는 게 더 강렬한 느낌이 들지요? 여기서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을 끝내기 뭐해서 Sphere 내부의 데이비드 게펜 극장의 사진을 구해보았습니다. 이곳에서 초연된 영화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Last Night in Soho를 보았는데 그 영화 분위기하고 참 잘 어울리는 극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극장 이름의 주인인 데이비드 게펜은 아티스트는 아니고 영화 제작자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출발은 음반 제작이었던 것 같고요. 그런데 데이비드 게펜이 미국 영화 시장에 그렇게 큰 족적을 남긴 제작사는 아닌데 여기에 그의 이름을 붙인 것 보니 여기 기부를 했나 봅니다. 여기를 돌아보는 투어도 있었으면 한번 들어가 보았으면 좋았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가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이었습니다. 올해 렌조 피아노의 나이가 86세가 되네요. 건축가들은 다 백수를 누리나 봅니다. 젊었을 때 얼굴하고 지금 인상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더 젠틀해졌다고 할까? 옛날 사진은 로코 같은 느낌도 있었는데요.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 바로 옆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이 있습니다. 현재는 여기를 미술관으로 쓰고 있는데 향후 여기에 새로이 미술관을 지어서 옮긴답니다. 2022년 답사 때는 로스앤젤레스의 미술관들을 많이 다녔는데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은 여타 다른 미술관 중에서 탁월했습니다. 기존의 현대미술 작품보다 지금 21세기 미국 서부 예술의 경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다고 할까? 그런데 2024년에 새롭게 지어지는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의 설계자로 피터 줌터가 선정되었다네요. 이게 그 모델인데 이때 다시 와서 봐야겠어요. 이 정도 규모로 피터 줌터가 지은 작품이 없기 때문에 정말 궁금하거든요.
사실 아카데미 영화 박물관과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을 답사를 갔을 때 이 두 건물보다 저의 눈길을 끌었던 것은 바로 건너편에 있는 패터슨 자동차 박물관이었습니다. 이 작품에 대해서는 전혀 정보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너무 압도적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예매해서 보러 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냥 밖에서 사진만 찍으셔도 충분한 건물입니다. 물론 곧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이 건물의 디자이너가 KPF이거든요. 아니면 제가 소개하는 컨텐츠만 보셔도 충분하십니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 작품 중 가장 인상 깊은 작품이 이 Urban Light였습니다. 이 조명이 켜지는 것을 보려고 밤까지 기다렸거든요. 근데 진짜 여기는 인스타 맛집이더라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카프 채널의 아페이였습니다.